오늘 물건의 면적은 어떻게 되나요?
임대 공장은 총 두 동으로 약 230평 한 동, 약 250평 한 동으로 총 임대 면적 약 480평입니다.
물건의 특징에 대해 알려주세요.
대로변에 위치해 있으며 마당은 차량 회전이 쉬울 정도로 넉넉합니다. 사진에 표시된 공장 두 동이 임대 공장이며 현 사진의 공장은 약 230평으로 현재 공장 내부가 비어 있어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. 현 사진의 공장의 임대 면적은 약 250평으로 공장 일부 임대입니다. 각 공장동의 층고는 10m이며 먼저 소개드린 230평 공장동 별도로 임대도 가능합니다. 사무동도 외부, 내부가 무척 깨끗하고 잘 되어 있으며 필요시 협의도 가능합니다.
위치 조건은 어떤가요?
대로변에 위치해 있을 뿐만 아니라 사거리 인근으로 차량의 진출입 등의 교통이 편리하고 경산 IC까지 약 10분, 경산과 대구까지 약 20분으로 교통 흐름이 좋은 위치입니다.
오늘의 매물에 대하여.
오늘의 공장은 경북 경산 진량읍에 위치한 임대공장입니다. 차량 회전이 가능한 넉넉한 마당과 총 임대 면적은 약 480평으로 공장 두 동 임대입니다. 교통 흐름이 좋고 약 230평 공장은 즉시 입주도 가능한 대구 인근의 교통 흐름이 좋은 경산에 약 480평 임대 공장으로 추천드립니다. 정직, 정확하고 공정함을 원칙으로 열정을 다하는 공장 중개 전문 공장과 경매입니다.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